자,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과장입니다. 이제 1월 1일부로 과장으로 웃지 마라. 1월 1일부로 과장이 됐어요. 어깨가 더 무거워지는데 일단은 내년 거 지금 고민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지금 올해 들어서 이제 색깔 다 받고 재고도 어느 정도 나왔고, 근데 23년도에 더 멋지게 나오지 않을까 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이 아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사이트에는 색깔이란 게 기본 정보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고 뭐가 바뀌는지 한번 육안으로 그냥 이제 그림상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Sportster S부터 이거 어떻게 돼? 전체 눌리고, 자, 영어는 패스하고 색깔이랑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스터 S는 이제 우리 작년 기준, 22년 기준으로 생각보다 많이 팔렸어요. 엄청 많이 팔리고 재고도 없었고, 올해 물량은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긴 한데, 일단 23년도 색깔은 파란색, 그러니까 Bright Billiard Blue, 그냥 남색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네 가지 색깔은, 와, 이 뭐야, Gray Haze, 은색도 아닌 좀 약간 회색도 아닌 약간 그런 색이 나오는데 이 색깔 좀 괜찮네. 그러고 뭐 이거 White Sand Pearl, 이거 같은 경우는 22년도 나왔고, 그리고 12호 색깔이 이 색이 나왔었죠. 이렇게 누렇지는 않습니다. 약간 밝다고 보면 되는데 약간 뽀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전부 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바뀐 점은 바뀐 게 따로 없어요. 이거는 그냥 색깔만 바뀐 것 같고, 뭐 특이점이나 뭐 시트 모양이나 이런 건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루저 모델 이거 주르륵 있네. Breakout이 지금 없습니다. Breakout이 지금 없는데, 이게 작년에도 이게 미국 홈페이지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아시아 쪽에 또 생길지는 안 생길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미국에서 홈페이지는 Breakout이 나오진 않고, 그 전에 Softail Standard 이거 색깔 바뀌었네. 그렇지, 원래 블랙으로 되어 있는 회색 글자로 되어 있는데 이게 주황색인지 빨간색인지 포인트를 줬고, 그리고 여기는 주황색이에요 다. 이게 미국 거다 보니까 다 빨간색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옆에 호박등이라고 하죠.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이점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색깔은 vivid black, 그러니까 블랙 한 색상밖에 항상 안 나왔었고, 일단은 그렇게 보고, 뭐야 빨간색 동일합니다. 빨간색 레드라인 동일하고, 노란 색깔 요번에 좀 출시하는데 약간 심혈을 기울인 게 이제 노란 색깔이네요. 노란. 근데 작년 노란색이랑 올해 노란색은 좀 다른 게 12호 노란색이 있었죠. 그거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이제 개나리색, 진한 노란색이었으면 이거는 좀 옅어요. 약간 옅은 밝은 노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탱크나 이런 부분은 뭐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그림상 봤을 때 이 부분이 일반 블랙 유광 처리가 됐는지 파우더 처리가 됐는지는 사실 이게 뜯어봐야 알 것 같지만 조금 하도 뽀샵을 많이 해서 빨간색 받고 검은색도 뭐 동일하네요. 이렇게 바뀐 거 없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금방 보다 지나간데 사이드 번호판도 우리나라에서는 통용이 안 됩니다. 뒤에 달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다른 거, 그러니까 내수용과 인터내셔널 그냥 판매용 이제 세계적으로 나가는 거랑은 다릅니다. 국제법에 맞춰서. 그리고 팻 바, 이것도 gray haze 색인가 보네. 약간 은빛 나면 진한 회색의 은빛 같은 느낌일 거예요. 그러니까 건식 그레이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건식 그레이는 약간 페인트를 입혀놓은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 펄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빨간색이랑 회색 세 가지 색깔이 나옵니다. 검은색 이렇게. 그리고 바뀐 거는 없어요. 여기도 뭐 HD 맞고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뒤에 달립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브라켓. 이거 미국 내수용입니다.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딱히 뭐 루머도 많았어요. 131 엔진이 나오니 신모델에 나오니 했는데 아직까지는 나온 게 없고, 120주년 기념판도 아직 안 나왔고 아마 1월 중순 되면 17일인가 19일인가 그때 아마 공개를 할 겁니다. 그때 한번 이제 유튜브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라이더 S 모델 블랙은 내나 똑같죠. 내나 동일하고, 이제 white sand pearl 이거 많이 울가먹네 야들. 흰 색깔, 그러니까 이 누렇게 보이지만 흰색에 가까운 누런색입니다. 진주색 같이 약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패스. 몰라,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ST를 더 많이 찾죠. 금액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로라이더 ST <clears throat> 그러니까 로라이더 S보다는 ST를 좀 선호를 많이 합니다. 왜 페어링도 있고 가방도 있고 금액 차이 크게 안 나고 그렇다 보니까 많이 나고, 마찬가지로 바뀐 거 없어요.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 다 동일합니다. 이것도 샌드 펄. 작년 같은 경우가 22년도는 건식 그레이, 그러니까 회색이 나왔으면 이번에 흰색 컬러로 두 가지가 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뀐 거 없다.
그리고 팻보이, 사람들 많이 찾는 팻보이죠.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23 팻보이 동일하죠. 아, 무엇이 애매한데 이게 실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부분이 꼭 크롬이 아니라 세팅 크롬처럼 보이는데 다시 돌아가는 건 아니겠지. 다시. 모르겠다. 어? Bright chrome finish. 아, 그냥 크롬 같아요. 크롬이고 블랙 버전, 회색, 남색. 이거 투톤이네. 이거는 Gray Haze, Silver Fortune. 투톤 컬러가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색깔을 봤을 때. 사실 뭐 할리가 바뀌어봤자 크게 크게 바뀌는 게 없으니까. 자, 헤리티지. 와, 이건 색깔 맞네. 왜 우리나라에서 헤리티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가는데 미국 애들은 투자를 엄청나게 하는 것 같아요. 헤리티지에. 금색, 오렌지색이가. 골드색, 금색이네. 금색. 와, 와, 금색. 이거 원래 이렇게 나왔어요. 두 가지 버전으로. 그러니까 이제 살대 휠이 나오고 캐스팅 휠이 두 가지 버전이 나왔었습니다. 요번에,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는 좀 어두운 파란색이랑 회색, 노란색이 좀 할리에서 좀 포커스를 주고 판매를 하는 것 같고, 바뀐 거는 따로 이제 투어링 차례인데, 크롬 버전은 사실 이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도 모릅니다. 이게 진짜 애매해요. 그리고 로드킹 스탠다드가 삭제가 됐습니다. 없어요, 지금 여기에. 로드킹 스탠다드가 스페셜만 나오군요. 그것 또한 루머가 있었어요. 사라진다고. 진짜 사라진 것 같고, 안 그러면은 120주년으로 칼라를 입혀서 나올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상태예요. 그게 아무도 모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크롬 버전을 넘길게요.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된 적이 없어서. 스페셜 버전부터. 자, 노란색. 와, 박살나네. 노란색. 내나 뭐 백이랑이랑 이런 부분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색깔. 남색깔. 이제 버리네요. 버건디색을 버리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한 몇 년 동안 항상 꼭 비슷비슷한 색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버렸고, 뭐야? 이 뭐야?
이거 한번 들어가 보자. 23년 Street Glide Special 아니라 Street Glide 107 버전이네. 이거 안 나올 것 같네. 일단 패스하죠. 이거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107 버전이. 금액 산정도 제가 봤을 때 존나 애매할 것 같아요. 이게 114라, 그러니까 스페셜 버전이라 뒤가 잘렸죠. 이건 길어지고, 그러니까 bagger 타입이고 no bagger, 그러니까 이거 가드도 크고. 자, 그러면 로글, 자, 로글 뭐야? Silver metallic black finish, silver metallic? 회색은 아닌데 은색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뽀샵 됐으니까 나중에 저희가 박스를 오픈하고 나면은 제가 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그 외에는 이쪽 부분도 다 동일합니다. 특이점이 없고, 좀 특이한 색깔만 보자면 지금 이거, 와, 요거 실물이 진짜 궁금하네 요거. 그리고 바자 오렌지 크롬 버전, 이것도 내나 이거 12호 또 다른 색이네. 작년에 12호 많이 못 봤죠. 로글 울트라가 이 색이 나왔었죠. 요 색깔. 근데 크롬 버전은 안 들어오더라고. 개인적으로 좀 기대되는 색은 요 색깔. 좀 멋진 것 같아. 노란색, 검은색에 빨간 줄 들어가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지금 요 디자인은 그대로 채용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3년째 채용하는 것 같은데 채용을 하고 있고, 그 외에는 바뀐 거 없다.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이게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Street Glide 또 색깔, 특이한 색깔만 딱 보고 넘어가면 이제 바뀐 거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로글이 바뀐 게 없으면 스글도 아마 바뀐 게 없을 거거든요. 아, 왜 이리 느리노? 오케이, 나왔다. 이게 미국 사이트라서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자, 크롬 버전 말고 특이 색깔, 이 색깔. 와, 아, 이거 실물이 궁금하네. 이거 진짜 궁금하네. 어떤 색일지. 주황색, 그리고 투톤. 아, 이것도 어찌 보면 예쁜 것 같은데 이것도 실물이 궁금합니다. 노란색. 그래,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좀 화사하게. 그리고 검은색이 있어서 좀 약간 톤 다운도 시켜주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색. 이거는 패스. 은색이네. 회색이야. 거의 은색 가깝네. 자, 보자. 울트라.
울트라 두 종류는 넘어갈게요. 지금 뭐 특이한 색깔이 없고 다 동일한 색깔이고, ST 같은 경우는 흰색이 나옵니다. 로굴 ST, 스글 ST. 아마 그것 때문에 스페셜이 덜 팔렸죠. 지금 이게 나와서. 검은색은 뭐 아실 거고, Sand Pearl, white Sand Pearl, 흰모래 색깔. 아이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 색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약간 밝아요. 지금 옆에 우리 펫밥이 있는데 요런 색이 아닙니다. 실물로 보면 좀 더 밝은 색이라 보면 돼요. 그렇다고 아예 화이트 느낌의 그런 페인트 느낌은 아니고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뭐 이것도 내나 넘어갈게요. 팬암일까? 애정의 팬암일까? 넘어갈게요. 요번에 나온다는 색깔, 요번에 나온다는 23년도대가 트라이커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삼발이 지금 그런 전화를 꽤 많이 받았었어요. 삼발이 요렇게 요게 나온다는데 한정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한정적으로. 이게 특이점은 바꾸기아가 있고 뭐 사이드 브레이크, 핸드 브레이크가 있다는 게 조금 주차 브레이크죠. 브레이크가 있다는 거. 저는 이게 제일 기대되는데 어떤 색이 좀 주로 들어올지는 뭐 모르지만 내가 이것도 이종 소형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뭐 캐나 뭐 앞에 두 발짜리랑 비교를 하는데 안정감부터 다릅니다. 이거는 그냥 세단 느낌이에요. 그냥 앉았을 때 맨 뒤에 이제 투어가 맨 뒤에서 따라오겠죠. 약간 세단 느낌. 그리고 114인데 이 무게를 파울을 야가 잘 버틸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반 스페셜, 그러니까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울트라 이거랑 비교하면은 제가 지금 울트라를 타는데 당겼을 때 토크 느낌이 약해요. 울트라는 왜 더 무겁다 보니까 같은 배기량에. 마찬가지로 이 차도 조금 그러니까 좋은 말로 좀 부드럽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 이 트렁크도 꽤 크더라고요 여기가. 이것도 진짜 궁금해요. 이거는 박스가 어떻게 올지도 궁금해. 엄청 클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거는 기대해볼만하고 그냥 소량만 들어온다 했어요. 올해 약간 테스트 해야 되나? 소량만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색깔은 어느 정도 봤는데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칼라는 나중에 뭐 사이트 보면 되고, 지금 브레이크아웃 그리고 로드킹 스탠다드가 지금 여기 없습니다. 리스트에. 그러니까 두 가지 생각이에요. 단종이 됐거나 120주년 색깔 때문에 올리지 않았거나. 근데 브레이크아웃 같은 경우는 미국에 작년부터 단종이었거든요. 아시아 쪽에는 냈는데 아시아 쪽에 올해 단종을 시킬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안 시킬 것 같은데 왜 판매량이 많다 보니까. 그거 왜 근데 잘 나가는데 미국에서 안 나가나? 여튼 그렇게 되고, 그리고 주 색깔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 나오고, 그리고 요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트라이클 글라이드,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요게 나올 겁니다. 요래. 와, 차 진짜 멋지네. 요게 나올 겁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정확한 거는 뜨면은 제가 이제 그때 되면 떴으면은 미국 애들은 벌써 박스를 오픈하고 실사, 그러니까 실물 사진이나 영상이 있을 거거든요. 그거 토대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아마 22년도 갈지 3년도 갈지 판단이 서겠죠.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좀 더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겉핥기라서 뭐가 지금 삭제가 되고 뭐가 지금 들어올지는 아직까지 미정입니다. 제가 할리코리아의 그런 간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올지, 일단 크롬 버전 이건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작년에도 이게 있었는데 이거는 두 개는 안 들어올 것 같고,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건 색깔, 회색깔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 투톤, 노란색 투톤, 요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요렇게 되고, 그러니까 프로모션은 이제 1월 프로모션은 1월 이제 12월이랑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동일하게 진행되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는 검은색 재고가 준다는 거예요. 검은색 재고가 현저하게 다다다닥 빨리 준다는 거고, 그러니까 빨리 계약을 해놓고 잡아놓고 고민해보고 23년도 금액이 나오면 그때 저울질해서 구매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다음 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